안녕하세요, 뿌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예시로 잡은 것처럼 색종이로 돈을, 돈봉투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이 생겼는데요. 음, 이제 아무래도 크기가 좀 작아서 어, 막 오만 원이나 뭐 이런 큰 돈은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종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준비물은 색종이, 그리고 테이프 또는 풀인데요. 저는 풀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테이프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위입니다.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 색종이를 한 이렇게 삼분의 일 지점까지 접어줍니다.
음,
이렇게 삼분의 일 지점까지 접어주고요. 이쪽 반대쪽을 살짝 겹치게 접어줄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추천해드립니다. 어, 아예, 아예 똑같으면 안 되고요. 아, 태인이 음, 겹치게 해가지고 오, 비율이 이 정도가 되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좀 더 넓게 해주세요.
이거, 이, 이, 요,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쪽이 조금 더 훨씬 조금 더 넓거든요. 음, 잘 모르겠지만 어, 만약에 하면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이 정도로 완전 많이 넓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이쪽을, 이쪽을 원하는 만큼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접어줬습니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 접은 다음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제가 전화로 인해서 지금 잠깐 끊겼습니다. 어, 이렇게 이 정도로 접어주셨으면요. 이렇게 이 접힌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주세요. 자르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접히거든요. 근데 이게 두 겹이잖아요. 그러니까 앞부분, 앞겹, 앞, 앞겹을 이제 앞겹을 이 접힌 부분까지 잘라주세요.
이걸로 반, 반 정도 고기, 어, 고기를 잘랐어.
오, 오. 이렇게 저처럼 잘라주셨으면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는데요. 반대쪽은 이렇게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 정도로 조금만 더 많이 접어줬습니다.
이 정도 조금만 구겼어요.
마찬가지로 해줍니다. 어, 자기가 원하는 각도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저 같은 것처럼 이쪽이 조금 더 좁고 여기가 좀 더 넓고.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럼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붙이기 전에 이 부분 있죠?
그럼 일단 이 부분은
테이프를 뜯어주는데요.
나도 테이프,
어, 테이프는 더, 더 많으면 안 되고요. 딱 길이가 같거나 아니면 조금 적으면은 다시 더 붙이면 되니까 음, 일단 음, 너무 많지 않게 너무 많지 않게 뜯어줄게요.
나도 테이프, 음, 잘 붙여주니까 너무 나도 많지 않아.
테이프 이거 어디 갔지? 부탁기, 부탁기, 부탁기. 오, 됐다. 아, 누가 오레오 뜯으래, 씨. 누가 오레오 뜯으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 먹어.
응. 응. 자, 그럼 오레오 먹겠습니다.
난
갑자기 언젠가, 언제가 보자.
아까 그 크림을 다 먹어버렸어, 누나가. 네 맘대로야, 누나.
오레오, 저, 오레오, 오레오를 나누는 것 같은데? 오레오 먹방인 것 같은데? 동생이 먹던 걸 어쩔 수 없이 다른 먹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일단,
나, 나도 테이프 좀만 더 붙여줘.
테이프를 뜯어줄 거예요.
나도 테이프 뜯어서 나도 붙여줘.
이거 너무 짧네. 너무 짧은, 너무 짧게.
나도 더 붙, 나도 붙여줘.
음, 저 같은 경우는 테이프를 사용하시는 경우 얇은 걸 추천해드려요. 저처럼 이렇게 두꺼, 두꺼우면 이상해집니다.
응, 나도 테이프 붙여줘, 다행히도.
동생 때문에 동생도 테이프를 붙여드리겠습니다.
나도 붙여. 태인이도 아니잖아. 너무 짧잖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서 마무리를 하게 돼요.
너무 더 큰 거, 큰 거.
그리고 이거는 접어서
나도 큰 거. 나 더 큰 거. 더, 나 더 큰 거.
이제 붙여줄 거예요. 이쪽도. 저 같은 경우는 풀을 추천해드립니다.
테니까, 테니까 어디, 여기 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테이프를 사용했는데요.
나 이거.
안 된다고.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 잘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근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늘색과 주황색. 어, 저도 이렇게 다, 자주 제가 나중에 풀을 찾으면은 이렇게 돈봉투 접은 다음에 그 돈봉투 안에 음, 다른 물건을 넣어가지고 이벤트도 한번 진행해보려고 음, 생각 중입니다. 그럼 이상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a 구독, I have a 좋아요. 아웃! 뿌띠제인! 이상 뿌띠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